너는 누구야? 아이 추워, 아이 추워. 아이 추워, 아이 추워. 아우, 너무 춥다. 어거. 아이 예뻐. 아이 예뻐, 아이 예뻐. 안녕, 얘들아. 응. 어. 어머? 어미 나왔나? 아이고, 세상에 애기들 큰 거 봐. <laughs>
남자애네 얘도?
인버터 생겨서 나가는 거야?
아니.
그럼 약간 손 탄다고 지금.
무조건 데리고 가.
네, 그냥 데리고 나가는 거야? 얘도 오래 있었나?
어.
안녕. <laughs> 인사하렴? 오늘
뉴페이스야. 안녕, 애기. 아이고, 친구야, 괜찮아. 괜찮아.
어미.
야, 또 똥을 나한테.
<laughs> 뭐, 똥 싸. 어떻게 지금 날씨가 너무 너무 안 좋아서 안경 앞이 안 보여. 언니도 앞이 안 보이지?
조심.
역시.
얘들아, 한 마리 더 친구 왔다.
친구 왔다. 들어가, 일단.
일단 들어가.
애들이 같이 있던 애들이라 같이 구조가 됐었거든.
아.
엄마 순해요?
어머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울렁거리는데?
조심해.
엄마 울렁거리는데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예민해, 지금, 언니.
그랬어요?
따뜻하게 지금 이거 틀어주셨구나.
아, 반장님 틀어주셨구나.
아, 언제 났대?
어제 온 거야, 얘들?
여기서 난 거야? 아니면은? 언니.
아니, 어제 주워 왔던데, 얘기를 얘들 먹을 거, 아, 없지. 있나? 잠깐만 있을 거야. 잠깐만.
언제 왔대, 애들? 어제?
어제 장 밑에서 어제 있었나 봐. 그냥 데려가야 그냥 데려가야 될 것 같은데?
새끼랑?
데려갈까? 집에 데려가야겠다, 그치? 어? 데려간다고 그러죠, 반장님.
산 밑에서 애기를 낳은 거야. 그래서 반장님이 지금 따뜻하게 해주려고 드라이도 해주고 막 하셨구나.
반장님! 내가 엄마랑 애기들 데리고 갈게. 내가 집. 아니, 애들 못 꺼내게, 못 만지게 하네, 울렁거리면서 엄마가. 아니야, 지금 나 엄청 울렁거려, 나한테. 괜찮네.
안녕?
어쩌, 이거.
애기들 어디 갔어?
저 안에 있네, 애기들.
순둥인데?
응. 그렇죠.
산모야, 산모.
꿈이야.
애기들
애기한테 왔어?
따뜻하게 이렇게 해주셨어. 애기 3마리 난 거야?
세 마리 있어?
아니, 4마리다.
아이고.
몇 마리예요, 지금?
살아있네.
4마리죠, 지금.
응.
어제 난 거야? 났나?
맞나봐. 어제 났네.
어제? 아이고.
아.
안녕하세요.
다 살았네?
어, 살았어. 그 두 마리 죽었었어. 꼬물락꼬물락 빽빽하더니 깡깡하니.
세상에.
밖에서 애를 낳은 거예요, 지금.
얘 어제 났나 보다, 그쵸?
세상에, 그래서 이렇게 따뜻하게 애들 세상에
<laughs>
어저께도 그러고 오늘도 그러고.
살으라고.
지금.
순해.
순해, 순해.
야, 아무것도 안 먹었어, 지금. 빨리 갖고 와서 먹이면 돼.
뭐 좀 먹여야 되겠네. 예.
또 끓여? 응, 이것도 괜찮아. 꿀렁 꿀렁.
드라이로 애들 살려고 하고.
저 이불을 채 갖고 와. 애기랑. 캔넬 꺼내고. 캔넬 꺼내.
아니,
캔넬 놔두고.
캔날에서 꺼내서?
두 마리가 어찔라나 몰라. 그거 상태가 진짜 다 죽었었어.
응.
너네같이.
어떻게 나 있었어? 봐봐봐.
바더니 깡깡.
세상에.
밖에서 애들 난 거야.
야, 어제 났나 보다. 그죠?
세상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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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이, 가자.
자.
애들 둘.
문 닫아. 잘 가.
어미는 뭐, 왜 거기 그렇게 하고 있어? 네, 열어드릴게.
아가, 아가, 아가야, 아가. 응, 아가야.
물, 나도 괜찮을까?
괜찮을 것 같은데?
한 마리 더 있거든요?
귀여운 거! 야.
조심.
아가들, 아가들, 아가들. 안 그래? 안 붙어?
왜냐면 거미가 너무 크잖아. 이 긁어내고 프로포폴이나 이런 거 해서 긁어내고 그냥 붙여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. 그래야 빠른데.
무서워, 무서워. 아이고, 멋있다.
네, 이렇게 둘이서 같이 구조다니.
사랑 너무 잠깐만.
잘 잡아줘. 잡아줘, 잡아드려.
싫어. 애들 정코 관계야? 지금 막차야?
얼른 먹어, 맘마 먹어. 울렁거리지 말고. 얼른 먹어, 아가. 맘마 먹어, 얼른. 응? 여기다가 맘마 먹어, 얼른. 어이, 착해. 무서웠어. 괜찮아, 이제. 이제 괜찮아. <laughs> 귀여워.